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한 해를 맞아 소비자 여러분, 또 우리 한우 농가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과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저희 농가는 소비자 여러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서 수입육과의 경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농가 스스로 최선을 다하면서 질 좋은 한우를 소비자 여러분께 공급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한우와 우리 소비자와의 관계를 끊임없이 도와주시고 있는 모든 유통인들에게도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과 함께 신축년 한 해 소띠의 해입니다. 한우의 해입니다. 정말 한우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농산물을 사랑해 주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신축년 한 해 건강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